2021년 10월 26일에 개최된 희망이음 메타버스 행사 아시나요? 게더타운에서 열린 희망이음 메타버스 행사 내에서 다양한 지역의 우수 기업들을 만나볼 수 있었는데요. 그중 충청권역 우수기업을 소개해드릴게요. 귀여운 부캐들과 함께한 메타버스 행사의 현장으로 출발! 적외선 반도체에 대해 들어본 적 있나요? 요즘 흔히 볼 수 있는 열화상 카메라 있죠? 이 안에 들어가는 중요한 부품 중 하나가 적외선 영상 센서라는 사실. i3 시스템은 이 적외선 영상 센서를 제조 판매하는 회사예요. 이제부터 제가 i3 시스템에 대해 더 자세하게 알려줄게요.
지하철역에서 썸채소가 재배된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서울시 지하철역에 도입되고 있는 메트로팜이 최근 각광받고 있습니다. 잉여 공간을 활용해 시민들의 이동에 지장을 주지도 않고 벌레들이 차단되어 병충해 걱정이 없기 때문에 살충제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스마트팜 자동화 시스템을 널리 도입하기 위해 보리누리는 오늘도 한 걸음씩 나아가고 있습니다. 자세한 건 다음 내용을 참고해 볼까요? 혹시 LED 조명이나 반도체 소자에 관심 있는 사람 있나요? 그렇다면 이 RF세미라는 기업을 주의 깊게 봐주세요. RF세미는 1999년도에 설립된 중소기업으로 2007년에는 코스닥 시장에 상장도 했다고 해요. RF세미에서는 ECM, 다이오드, LED 조명, LED 모듈 4가지를 생산하고 있어요. 다음 영상 잘 보시고 좋은 기회를 잡길 바랄게요.
옵트론텍은 1999년 설립된 기업으로 광학렌즈 및 광학요소 제조업을 기반으로 두고 있어요. 무엇보다 코스닥 상장사로 세계 1위의 전기자동차 업체인 테슬라, 다들 알고 있죠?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테슬라의 자동차 70% 이상의 옵트론텍의 차량용 렌즈가 적용되었다고 해요. 이렇게 멋진 회사인 옵트론텍에 대해 함께 조금 더 알아볼까요? 다음 알아볼 기업은 포스트바이오틱스 개발 및 제조하는 노바락토예요. 포스트바이오틱스는 유산균 증식 및 유해균 억제, 배변활동 원활에 도움을 주는 유산균이랍니다. 노바락토는 6개 분야의 다양한 유산균을 기반으로 신소재 개발, 건강기능식품 제품 개발, 핵심 특허 발굴, 기능성 원료 연구 개발, 기술 자문 등의 사업 다각화 사업을 행하고 있어요. 듣기만 해도 건강해지는 기업, 노바락토에 대해 더 알아볼까요? 희망충전팀이 소개해드린 5기업, 다들 어떠셨나요? 정말 알차고 훌륭한 기업들만 쏙쏙 담아왔으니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어요. 다음 컨텐츠도 더 알차고 더 재미있는 내용으로 찾아올 테니 다들 망칸부!